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는 친자가 아니라 양자죠. 양자를 드릴 때에 하나님은 이유와 목적을 가지고 우리를 드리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마는 구원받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통해 하시고자 하시는 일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부르시고 그 첫 번째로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그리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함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이 있다면 바로 전도죠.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하나님은 우리의 일을 하는 것, 그게 신앙생활입니다. 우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것이죠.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이 무엇입니까? 오늘 십구 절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라. 우리의 삶은 바로 전도자의 삶을 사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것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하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clears throat> 삼 년의 공생애 동안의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심을 보여주시며 친히 천국 복음을 전포, 어, 선포하고 그 천국 복음이 현장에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것을 공생애 통해서 보여주셨고, 이제 예수님의 하늘나라로 승천하시면서 우리 제자들을 남기, 남겨진 제자들에게 승천하시기 직전에 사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집중해서 무엇을 말씀하셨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신 겁니다. 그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한 내용을 요약한 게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이 무엇이냐? 모든 민족으로 가서 제자 삼는 것. 분명히 현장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람들이 있고 그들 가운데 예비되어진 제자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남겨진 사명은 바로 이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가는 그 일을 위해서 복음 증거하는, 그리고 천국 복음을 선포하고 거기에 하나님 예비하신 제자를 찾아 세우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것이죠.
어, 그런데 우리는 연약하고 우리는 부족하고 우리는 모자랍니다. 우리의 힘은 연약합니다. 그래서 십팔 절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그 주님이 이십 절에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말씀하신 겁니다. 그리스도는 하늘의 권세, 땅의 권세 가지신 저, 어, 분이시죠. 그래서 빌립보서 이 장에 보면은 모든 이름이 그 이름 앞에 무릎 꿇을 수밖에 없는 그 능력이 되어지고, 그리고 모든 어, 에베소서 일 장 십 절에 하늘과 땅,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모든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어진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가 하늘과 땅이 통하는 그 비밀을 얻게 되어진 것이죠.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이 믿음의 고백을 했을 때 예수께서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어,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말씀하시면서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것이다 말씀하셨죠. 그게 뭡니까? 하나님 나라의 일입니다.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는 것, 이것이 바로 전도죠. 현장에 나가서 우리가 이 생명의 복음을, 천국 복음을 선포하게 될 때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자들이 마음문을 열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어지는데, 그때 성령께서 그 속에 임재하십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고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지죠. 이게 뭐냐? 마태복음 이 어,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하셨던 그 말씀의 성취죠. 이 반석 위에, 이 반석이 무엇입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믿음의 고백, 그 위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우겠다. 우리가 현장에 가서 복음 전하게 될 때에 이러한 교회가 세워지는 겁니다. 그러면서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고, 왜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이 땅의 권세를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셨고, 그리고 저 하늘의 권세, 보좌의 배경을 가지고 땅의 권세, 공중 권세 잡은 자를 이기는 그 권세 가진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예수 이름으로 나아갈 때에 흑암이 꺾여지고 하늘의 천군 천사들이 동원되어지며 우리를 보호하고 우리를 인도하시며 이 땅의 전도의 역사, 생명의 역사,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래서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릴 것이다. 바로 우리의 기도, 기도를 통해 하늘과 땅이 통하는, 누구 이름으로 기도합니까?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게 될 때에 하늘과 땅이 통하는 그 천국 열쇠가 우리에게 주어지게, 그 천국 열쇠로 하늘과 땅이 움직여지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모든 권세와 이 모든 축복의 배경을 가지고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야 됩니다. 우리는 오늘도 전도자로 하루를 살아가는 겁니다. 오늘도 직장에 가거나 또 내 어, 삶의 현장에서 우리는 전도자임을 놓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것은 함께 있기 위하며 또 나가 전도도 하며 귀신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가지게 하려 함이라. 오늘도 이 현장에 정말 영생받을 자들이 있고, 이 현장에 분명히 사단의 역사가 있고, 이 현장에 정말 하나님이 예비하신 제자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도 이 한날 정말 우리는 전도자로서 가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그냥 가는 게 아니죠. 오늘 마지막 절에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우리 혼자 가는 것이 아니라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가 현장에 전도하러 어, 내가 전도하러 가는 그 걸음 속에 우리가 뭐 전도하러 간다 해가지고 옛날처럼 가서 무조건 예수 믿어라 말하는 그게 아니라 내 삶의 현장에서 오늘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누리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전도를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전도는 누가 합니까? 내가 하지만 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오늘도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이 사실, 오늘 본문에도 십구 절에 아들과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모든 민족으로 가서 제자 삼을 때에 우리는 누구 이름으로 간다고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증거를 가지고 우리는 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는 진짜 하나님의 인도를 받기 위해서 말씀을 붙잡아야 되는 것이죠. 전도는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 됩니다. 그 하나님의 인도는 말씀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말씀 붙잡고 가는 거예요. 오늘 가는 현장에 이번 주신 강단의 말씀을 붙잡고 현장에 분명히 알곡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진 이 천국 씨앗은 천국 복음을 가지고 가서 이 복음의 씨를 뿌릴 때에 이 씨는 좋은 씨이기 때문에 반드시 알곡이 맺혀집니다. 그런데 뿌리다 보면 또 현장에 가보면 그 뿌린 씨로 일어난 알곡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사단이 뿌려놓은 가라지도 있다는 겁니다.
오늘도 캠프 현장으로 우리 전도팀들이 들어가게 되어집니다. 논공 현장에 들어가게 되어지는데 들어갈 때에 오늘 주신 말씀처럼 정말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신 증거를 가지고 여러분 가셔야 됩니다. 먼저 말씀 붙잡고 가야 되죠. 오늘도 가는 현장에, 직장에 여러분 가시던, 오늘도 캠프 현장으로 가시던, 여러분 어떤 삶의 현장에 있든지 간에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내게 있는 이 천국 복음, 이 완전한 좋은 씨앗인 천국 복음을 내가 오늘도 누리는 겁니다. 이것을 내가 뿌리는 거예요. 그러면 반드시 알곡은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끝까지 이 믿음 가지고 가셔야 돼요. 당장에는 표시가 안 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복음의 씨를 뿌리는데 알곡인 줄 알았더니만은 가라지도 있습니다. 괜찮아요. 가라지에 너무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다락방이 닫힐 걸 겁나해 가지고 다락방 시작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평생 못합니다. 다락방을요, 무조건 여세요. 무조건 하세요. 닫혀도 됩니다. 성경이 분명히 말씀하지 않아요. 가라지가 있다니까요. 그것도 말씀 성취예요. 다락방 닫히는 것도 말씀 성취라니까요. 내가 진짜 말씀 붙잡고 한다면 꼭 내가 하나의 다락방 했는데 거기서 제자 한 명 나오고 아닙니다. 닫힐 수 있어요. 저도요, 열 개 했다면은 거의 여섯, 일곱 개는 닫혔습니다. 괜찮아요. 우리는 뭐만 하면 됩니까? 이번 주 강단 말씀처럼 알곡과 가라지, 가라지가 있냐 없냐, 저 가라지를 어떻게 해야 되냐, 그게 신경 쓸 필요 없이 우리는 계속 좋은 씨앗만 뿌리면 됩니다. 좋은 씨앗만 뿌리면 반드시 알곡이 맺혀지게 됩니다. 그 알곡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게 되어 있습니다. 한 사람이라도 괜찮아요. 그 한 사람을 위해서 우리는 뭐 하느냐? 현장에 가서 계속해서 좋은 씨를 뿌리는 것이죠. 오늘도 현장에 가는 우리 전도팀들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좋은 씨앗만 뿌리면 됩니다. 알곡과 가라지, 우리는 그 가라지가 일어날 것을 겁내서 우리가 농사 못 짓는다. 그럼 그 사람은 어리석은 자예요. 복음만 뿌리면 됩니다. 말씀 붙잡고 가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현장에 가서 우리는 무엇을 봐야 됩니까? 영적 비밀을 봐야 돼요. 영적 사실을 봐야 됩니다. 아, 이 현장이 왜 이렇게 어렵냐? 왜 이 논공 현장은 이렇게 정신 문제가 많고 영적 문제가 많고 가정도 이렇게 힘들고 또 시달리는 사람들도 많고 또 다민족들도 많이 와 있습니다. 이 현장에 우리가 갈 때에 육의 눈으로 보면 절대 보이지 않습니다. 영의 눈을 가지고 영의 기준을 가지고 봐야 돼요. 사사시대 왜 그러한 저주와 재앙이 왔습니까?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그리고 우상 숭배했기 때문에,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겼기 때문에 그러한 재앙이 일어나게 되어진 것이죠. 그렇다면 저 논공 현장 무엇 때문입니까? 다민족들이 많이 와서 한국 사람들이 많이 떠나서 저 사람들 삶이 힘들어서? 아닙니다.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여호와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오게 되어진 영적 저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영적 비밀을 알고 뭐 하라고요? 영적 싸움 싸우라 말씀하셨죠. 오후 예배 때에. 그래서 오늘 우리 현장에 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진짜 영안을 열어서요, 열어서 현장을 제대로 분석하시고 거기에서 영적 사실을 봄으로 말미암아 이것이 하나님을 떠난 인생의 문제임을 알고 거기에 완전한 해답인 천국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겁니다. 뿌리면 하나님 반드시 그 현장에서 알곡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알곡 하나라도 괜찮아요. 그 하나를 통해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을 것이기 때문에 가라지가 일어날 것을 두려워해서 씨를 뿌리지 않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마시고, 가라지에 신경 쓰느라 알곡이 죽어가는지도 모르는 그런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마시고, 정말 우리에게 주어진 이 현장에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겁니다. 이 말씀을 붙잡고 오늘 기도하며 현장으로 인도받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성령 인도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데 전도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것이죠. 오늘 십구 절에도 이십 절에도 내가 너희에게 분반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우리는 증인으로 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그 말씀이 성취되어진 그 응답과 증거를 가지고 우리는 증인으로 현장에 나아가는 것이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이 한날도 우리는 전도자로 부름받았기에 전도자로 살아야 됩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그리스도께서 지금 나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 배경을 가지고 우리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푸는 현장의 전도자로 우리는 전도자의 삶을 누려야 되는 것이죠. 오늘도 가는 현장에 정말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 이 세상의 문제는 여호와를 잊어버렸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호세아 사 장 육 절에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없어서 너희가 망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우상 몸부림치며 살려고 몸부림치면서 우상 숭배로 빠질 수밖에 없고 그 우상 숭배의 결과로 가정과 가문이 후대가 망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이 현장에 완전한 해답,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고 우리는 가는 것이죠. 오늘도 현장에 전도자로 서시고 전도자라고 하는 걸음이기 때문에 전도자의 삶을 먼저 가지고 오늘의 말씀과 오늘의 기도와 오늘의 전도 속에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사실을 믿는 믿음과 증거를 가지고 오늘도 현장으로 가는 가운데 여러분 가는 그 현장에 알곡, 알곡이 일어나는 그러한 복된 한 날 되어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신 말씀을 붙잡고 오늘도 하나님 성, 성령에 인도받는 그 삶 속에 진짜 전도자의 삶을 누리는 복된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논공 캠프 현장에 모든 흑암의 권세가 못 끼어지게 하시고 그 현장에 하나님 예비하신 절대 제자를 찾는 이 천국 복음으로 말미암아 알곡이 맺혀지는 그러한 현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현장에 지속할 시스템을 세우는 그러한 응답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또 이번 주신 강단의 말씀과 또 올 한 해 주신 언약들과 또 교회와 또 우리 교역자와 우리 모든 성도들 위해서, 그리고 전도 어, 이삼칠 선교 현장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사월 달에는 우리 선교대회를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 세계 선교대회를 두고서 진짜 이삼칠 오천 종족의 문이 열려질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이 나라와 이 민족과 북한 현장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교회 내 기관들과 현장의 시스템을 두고서 기도하시고, 또 전도 대상자를 위해 기도하실 때에 짝믿음 가정들을 두고서 어, 기도하시고, 또 오늘 저녁에 우리 금요 기도회가 있습니다. 금요 기도회를 통해서 말씀 받고 또 우리의 모든 부분을 치유되어지는 그런 은혜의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 주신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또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지고 힘 닿는 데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